아, 나 오늘 산책 안 할라 했는데. 아, 왜 이렇게 귀찮게 해. 아.
가자고.
그래도 허벅지가 제일 편해.
응?
내 자리, 내 자리, 내 자리. 어디 보자. 어디가 영역 표시하기 좋을까? 누가 여기다가 싸고 갔을까? 아, 누구지? 누가 내 영역에 싸고 간 거야? 아무리 찾아도 내 냄새가 없어졌잖아. 에이씨, 어디다 싸야 돼? 어디, 어디? 여기다. 아, 시원하다. 원장님, 나왔다고요. 문 열어주세요. 원장님, 원장님, 나 안 보이냐고. 원장님, 뭐 하세요? 나왔다고, 나왔다고요. 아, 진짜. 힘들어. 아우, 집이나 가야지. 아우, 더워. 이제 늙으니까 산책하는 것도 힘드네. 아우, 아우, 만사가 귀찮아. 아우. 내 다음 생에는 개로 안 태어나고 사람으로 태어나야겠어. 어우, 어우, 내 발로 걷는 것도 힘들어. 어우, 뭘 자꾸 찍어. 진짜. 아, 살려줘, 살려줘. 내가 제일 싫어하는 목욕. 살려주세요. 아, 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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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아, 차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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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가. 개운해. 어우, 팍팍 닦아주세요. 깨끗하게. 목말라 죽는 줄 알았네. 어우, 시원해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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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해, 시원해. 어우. 맛있다. 아, 다 먹었다.